4번은 <clears throat> 존경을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존경, 뭐 괜찮은 평판 이런 거를 얻기 위해서 사람들이 문화에 가장 쓸모 있는 유용한 일을 하고 그에 대한 인정과 보상을 받는다. 근데 이거는 각자 문화마다 좀 다르겠지. 그 문화에서 굉장히 쓸모 있다고 여기는 그 일을 하고 그것에 대한 인정과 보상을 받는다. 맨 처음 주어. 그럼 뭐야?
그 존경을 위한
존경에 대한 욕구는
사회에서 의해서 효과적으로
사회에 의해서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다.
사용될 수
뭐 하기 위하여?
영향을
영향을 주기 위하여. 뭐에?
어떻게 사람들이 행동하는지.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영향을 주기 위해서 사회에 의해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뭐가? 존경 욕구가. 존경 욕구가. 누구나 좀 어떤 그 존경이나 인정이나 이런 거에 대한 욕구가 있잖아. 그것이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다. 보통 그냥 쉬운 말로 얘기해서 그냥 칭찬 같은 거 이런 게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다. 그 다음
그 명성 시스템은
명성의 시스템은
모든 문화에서 발견한
모든 문화에서 발견된다. 그렇지. 모든 문명사회에서는 존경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 어딨어. 존경, 존중, 명성, 인정 이런 거 다 발견되지. 그리고
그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명성은
인지하는 데 사용된다.
be used to 원형이지. Be used to 원형. Be used to ing는 뭐야?
뭐뭐
익숙하다 이 새끼야. 익숙하다. Be used to 원형은 사용되다, 사용되다. 그래서 원형 그리고 하나가 아니야. 두 개 나왔어. 두 가지 하는데 사용된다. 명성이 두 가지 하는데 첫 번째 인정하고 두 번째 보상하는데 사용된다.
인지 보상위한.
사람들을 인정하고 사람들에게 보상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
가장 아니 문화에서 가장 유용한.
그 문화에서 가장 유용한 것, 그 문화에서 가장 쓸모있는 것을 하는 사람들을 인정하고 그 사람들을 보상하는데 그 명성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상 같은 걸 주는 거잖아. 그런 사람들을 인정하고 그런 사람들에게 보상하기 위해서 상을 주든 상품을 주든 휴가를 주든 아니면 무슨 뭐 그 보너스를 주든. 사람들은
사람들은 몇 년 동안
노력할 것이다.
10년,
수년 또는 심지어
10년,
그냥 10년이야?
10년과 10년들 수십 년.
수년 또는 수십 년 동안 사람들은 노력할 것이다. 어떤 희망 속에서. 어떤 희망?
그들의 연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동료의 존경 보상 확보하기
그들의 동료들의 존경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들 자신의
수반하는 권리. 수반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이게?
그러니까
수반한다는 말은
포함한다.
포함? 수반하다의 사전적 의미는 여기에 어떤 일과 더불어 생기다. 그러니까 어떤 일과 더불어 생기다. 그러니까 즉 동반하다야. 동반하다, 동행하다야. 함께 가는 거야. 함께 가는 거. 함께 가다. 그러니까 봐. 동료들의 존중을 확보해. 그러면 동료들의 존중을 확보를 딱 해놓으면 그것과 함께 따라가는 right. 권리가 있잖아. 권리. 어? 동료들의 존중을 받으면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권리. 그게 수반하는 권리야. 수반한다는 말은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야, 그 프로젝트는 그 프로젝트와 수반하는 위험이 너무 커. 그 프로젝트를 진행했을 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위험. 그래서 수반하는 위험이라고. 동료들의 존중을 확보하고 그리고 그와 뒤따라오는 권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어떤 권리?
그들 자신을
그들 자신을
잘 생각하는
think well of는 말 그대로 누구누구를 좋게, 그들 자신을 좋게 생각해주는 그 뒤따라오는 권리, 그 권리를 확보하려는, 확보하다 하든지 아니면 더 쉬운 말로 하면 다시, 사람들은 수년 또는 수십 년 동안 노력을 할 것이다. 첫째, 동료들의 존중을 얻어내려는 희망 속에서 하나, 그리고 자동적으로 그것과 뒤따르는 그들 자신에 대해서 좋게 생각해주는 권리, 이 권리를 얻어내려고 하는 희망 속에서 사람들은 대단히 오랫동안 노력을 할 것이다. 이게 동료들의 존중이 뭐 이게 뭐 하루 이틀 만에 얻어지는 게 아니잖아. 이게 보면 이게 짧게는 며칠, 정말 길게는 몇 년, 몇십 년이 걸리기도 하잖아. 이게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는 게 그게 쉽냐? 그게 보면 조금 조금씩 계속 포인트 포인트를 쌓아야지. 그러면 사람들이 그들 자신을 좋게 생각해주는 권리야. 그래서 이거 them 쓰면 안 돼. themselves야. 그들 자신을. 다음.
그 명성과 존경을 연결함으로써 그
아니, 이게 link A to B야. A를 B에 연결시키는 거야. A를 B에. 그러니까 명성과 존중. 요거를
특별한 활동,
이거 뭐라고 이거?
특정한
특정한 활동 또는 성취에 명성과 존중을 연결하는 거야.
성취에 연결시
예를 들어 이런 거야. 특별한 활동과 성취. 예를 들어 올림픽 금메달. 그러면 당연히 명성과 존중이 되겠지, 연결이. 보면 어떤 특별한 활동이나 성취에 명성과 존중을 연결함으로써, 연결시킴으로써
그 문화를
문화는 direct 할 수 있다. direct.
향하게 할 수
뭐 이게 뭐 지시하다. 그 문화는 사람들을 많은 사람들을 지시한다. 많은 사람들을 향하게 한다. 예를 들어 올림픽 금메달 따면 뭘 주냐? 연금 같은 거 주잖아. 죽을 때까지 얼마더라? 한 달에 150만 원인가? 뭐 이렇게 나오잖아, 이렇게. 그걸 왜 주겠어? 국가가 돈이 많아서? 그거 아니지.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동기부여되잖아. 동기부여가 이렇게 너도 열심히 해. 그러면 이거 얻을 수 있어. 이렇게. 그래서 이 두 개를 연결시킴으로써 문화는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뭐 하도록?
그때
그들의 에너지를 그 direction.
방향
그래. 그 방향 속에 그들의 에너지를
쏟아내고 같이
바치도록, 완전히 헌신하도록 많은 사람들을 지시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에너지를 그 방향으로 쏟도록 합니다. 뭐함으로써? 명성과 존중, 특정한 활동이나 성취에 명성과 존중을 연결시켜 줌으로써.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나도 열심히 해서 저런 명성과 존중을 받아야지. 그래서 이제 또 이제 막 더욱더 더욱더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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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 그 다음 4번 가주어 진주어.
우연히
그러면 이거 우연이야, 우연. 우연이 아니다. 삐리리리리는 우연이 아니다.
그 생존
일단 in small societies,
그 작은 사회
작은 사회에서.
그 생존 투쟁 생존
꾸며줘, 꾸며줘. 이거 분사야, 분사.
아
사회를 꾸며준다고 있잖아, 분사. 생존을 위해 투쟁하는, 그러니까 생존을 위해서 애쓰는, 그러니까 굉장히 애쓰는 거야.
투쟁
막 죽을 힘을 당해서 죽을 둥 살둥 애쓰는 거야. 그게 struggle이야. 예를 들어 거미줄에 걸린 파리가 죽을 힘을 다해가지고 막 발버둥 치는 거, 그게 struggle이야. 단순히 그냥 try가 아니야. 생존을 위해서 갖은 노력을 다하는 작은 사회에서 주어. 작은 사회에서 명성이 오는 것은 우연한 일이 아니다.
명성이
뭐와 함께와? Bringing in large amount of protein.
그 프로틴의 거대한 양을 수반하는 거.
그러니까 거대한 양의 protein, 뭐야 protein? 거대한 양의 단백질. 즉 사냥을 통해서 이제 많은 고기를 얻는 거지. 많은 단백질. 아니면
대부분 위험, 가장
아이 대부분이야. 가장 위험한 적을
적을 피한 방어하다.
뭘 방어해. 또는 가장 위험한 적을 물리치는 것과 함께 명성이 따라오는 건 우연한 일이 아니다. 그러니까 옛날 그 원시사회 있잖아. 원시사회. 그 수렵과 채집하던 그런 시절. 그런 시절에 정말 아주 근사한 사냥감을 잡았어. 사냥에 성공했어. 그리고 우리를 맨날 위협하는 옆에 부족을 물리쳤어. 내가 앞장서 싸워가지고 적을 물리쳤어. 당연히 그런 것과 함께 명성이 따라오는 게 이게 우연한 일이야? 당연히 완전히 그 부족의 영웅이 됐겠지. 아마 그런 사람은 또 그 부족의 족장이 되거나 아마 그랬을 거야 아마. 당연히 이건 우연한 일이 아니겠지. 이와 by the same token. 이와 똑같은 이유로
그
똑같은 이유로
엄마
그 어머니의 명성은, 또 정확히 말하면 어머니가 된다는 것 뭐 이건데, 하여튼 그 어머니의 명성은 아마도
상승
rise and fall,
오르고 떨어진다.
오르고 내려간다. 뭐와 함께?
그 사회의
그 사회의 필요성과 함께. 어떤 필요성?
그 인구의
인구를 증가시켜야 한다는. 지금은 보통 우리나라에서 아이를 낳으면 대단히 그 애국자로 인정받는 분위기 있잖아. 하도 출산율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사회가 뭐 이렇게 아이 셋 낳으면은 막 혜택 같은 거 굉장히 많지. 막 뭐 세금 혜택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하여튼 혜택 다둥이 뭐 해가지고 막 되게 많잖아 보면. 지금은 인구를 늘려야 된다는 사회의 필요가 굉장히 높지, 우리나라에서. 근데 70년대 80년대에는 그때는 이제 막 그 둘만 낳아 잘 기르자 막 이런 분위기였거든. 그때는 둘도 많다, 하나만 낳자 막 이런 분위기였어 그때는. 그때는 엄마가 된다는 명성이 굉장히 떨어졌지 그때는. 지금은 엄청 올랐지. 그러니까 오르락 내리락 한단 말이야. 그리고 이번엔
그 연예인
연예인의 명성도 오르락 내리락 한단 말이야.
네,
뭐와 함께?
얼마나
얼마나 많은 시간과 돈을
그 계층
그 인구, 즉 인구가 얼마나 많은 시간과 돈을
그 소비
뭐해 뭐해? 아, 레저 임마. 그냥 여가 활동에 인구가, 즉 국민들이 얼마나 많은 시간과 돈을 여가 활동에 쏟을 수 있는지 없는지와 함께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
영화 활동에 관심을 쏟아
이때 무슨 얼어 죽을 연예인이야 진짜. 지금 막 예를 들어서 막 국민들이 막 굶어 죽어가고 있어. 그런 상황에서 연예인이 필요해? <laughs> 연예인의 명성이 높겠어? 다 먹고 배부르고 등 따숩고 살만해야 연예인도 필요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연예인에 대한 명성, 지금은 뭐 우리나라에서 뭐 먹고 사는 문제는 별로 없잖아, 지금은. 그러니까 지금은 연예인에 대한 명성이 정말 진짜 하늘로 치솟고 있잖아, 지금은. 그러니까 항상 이제 어떤 명성은 오르락 내리락 하기도 한다. 예, 보면. 근데 갑자기 3번은 뭐 이렇게 그 자존감이 이미 높은 사람들은 훨씬 더 많은 자존감을 얻는 걸 강조하는 경향이 있다. 이거 뭐야?
반면
반면에 낮거나 아니면 굉장히 moderate, 중간 정도의 자존감이 있는 사람들은 그 자존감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 그것의 첫 번째
우선순위
우선순위, 우선권을 준다. 이거는 관계가 없겠지. 네, 보면. 그래서 이거를 몇 문제 풀어보면, 관련 문제를 풀어보면, 관련 문제를 풀어보시다. 풀어보시다.
그다음에 아이씨, 좀 줄여볼까? 줄여봅시다. 여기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 일치하지 않는 것은? 모르는 단어 물어봐.
네. 두 개 다예요?
어?
두 개 다예요?
그게 무슨 말?
위에 문제만 해요? 아니면 밑에 것도?
아니, 이거 일단 첫 번째.
아, 네. 5번.
어머니가 된다는 것의 명성이 모든 사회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그러지 않지? 오르락 내리락 한다고 했잖아. 그 다음에 주제는 오래 걸리네.
4번.
모든 문화는 이게 그 존경과 명망을 얻기 위해 노력을 하고 모든 사회는 그 존경과 명망을 또 이용을 하잖아. 사람들을 어떻게 향하게 하게끔 이용을 하잖아. 그래서 사람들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어떤 그 존경과 명성을 위한 욕구. 요약. 너 이게 뭐냐?
활용하다, 이용하다. 4번.
모든 문화는 명성과 존경을 이용한다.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설득? 설득보다 더 좋은 거 있잖아.
Motivate.
사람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면 너도 노력해. 너도 이런 명성과 명망 받을 수 있어. 하잖아. 동기부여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뭐게끔 그 문화에 가장 쓸모있는 유용한 뭐 이런 거잖아. 가장 이로운 이런 일을 하는데 사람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 명성과 존경을 활용합니다.
활용.
2번 마지막 일치하는 것은
5번이요.
5번. 이건 당연히 이제 오르락 내리락. 어머니하고 연예인의 명망은 오르락 내리락 한다고 했잖아. 답은 5번. 써봐.